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클리 뉴스입니다. 도심을 떠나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농촌 체험 휴양마을이 침체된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산에서도 7개 체험마을이 운영되고 있는데 지난해 한 해 동안만 12억 원의 소득을 올렸다고 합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시끌벅적 어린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아산 지역 어린이집 원생들로 농촌 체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의 체험은 전통 한과인 매작과 만들기. 반죽에 칼집을 넣고 탈의 모양을 만들어 튀기자 먹음직스런 과자가 완성됩니다. 바로 옆 체험장에선 허브 소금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작은 절구 안에 허브를 넣고 찌은 뒤 묵혀둔 소금과 골고루 섞어줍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이색 체험에 아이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소금 가는 게 재밌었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 더 재밌었어요.
아산에서는 현재 외암마을을 비롯해 모두 7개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 마을마다 연간 수천 명의 체험객이 다녀갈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이를 통해 지난해 1년 동안 총 12억 원의 소득을 올렸습니다.
동네에 애기들이 없었는데 저렇게 애기들이 와가지고 너무나도 고맙고 아주 이뻐서.
체험객들의 증가로 침체된 농촌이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tbroad 뉴스 송용환입니다.
비수도권 50만 이상 도시의 특례시 지정에 대한 법안이 발의되면서 천안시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천안시의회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특례시 지정을 촉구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정부는 100만 이상 도시의 특례시 지정을 추진하고 있지만 비수도권에서 적용되는 곳은 경남 창원 한 곳뿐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는 50만 이상으로 기준을 달리해야 한다는 개정 법률안이 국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 여기에는 천안시도 포함되는 만큼 천안시의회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천안의 특례시 지정을 촉구했습니다.
지방은 수도권 들러리가 아니다. 지방의 소멸을 예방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지방의 허브이자 서비스 집중 도시로 육성되어야 할 것이며.
이날 본회의에서는 시 보조금 예산에 대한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김월영 의원은 전체 예산에서 보조금 비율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지만 보조금 부정수급 역시 끊이지 않고 있다며 근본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보조사업의 필요성, 금액의 적정성 등을 원점에서부터 점검하고 고민해야만 예산의 낭비를 줄이고.
한편 의회는 8대 의회 개원 1주년을 맞아 간담회를 열고 겸손한 자세로 초심을 잃지 않고 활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년을 더 지켜봐 주시는 것이 뭐지 1년 딱 한 걸 가지고 우리가 이거 했으니까 좀 칭찬해 주세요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천안시의회 223회 임시회는 다음 달 1일까지 20여 건의 조례안을 심사 의결합니다. tbroad 뉴스 장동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천안갑 이규희 국회의원의 항소가 기각되면서 당선 무효형이 유지됐습니다. 이 의원은 즉각 대법원에 상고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천안갑 이규희 국회의원의 항소가 기각됐습니다. 대전고법 제3형사부는 이 의원이 제기한 항소를 기각하고 벌금 400만 원과 추징금 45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의원이 민주당 천안시 지역위원장 시절 공천 대가로 받은 금액이 많지 않고 실제 공천으로도 이어지지 않았지만 당시 이 의원의 지위 등 여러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어떠한 형태로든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아울러 같은 당 지역위원회 간부에게 100만 원을 제공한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한 원심의 판단이 정당하다고 봤습니다. 현재 공직선거법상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됩니다. 재판을 마친 이 의원은 시민들에게 죄송하다며 대법원에 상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할 만한 점들이 많이 있다고 보는데 그것에 대해서 바르게 법 적용을 했는지 대법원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한편 이 의원은 민주당 천안시 지역위원장이던 지난 2017년 8월쯤 공천을 도와달라는 도의원 예비후보로부터 식사비 명목으로 45만 원을 받은 혐의 등으로 검찰에 기소됐으며 1심에서 벌금 400만 원, 추징금 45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tbroad 뉴스 김장섭입니다.
오세현 아산시장이 민선 7기 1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정부 공모사업 선정과 국비 확보에 큰 성과를 내는 등 지속적인 성장 동력 확보에 매진했다고 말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7월 1일 출범한 아산 오세현호. 지난 1년간의 성과와 시정 비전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가장 두드러진 성과는 정부 공모사업 선정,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비롯해 모두 20개 사업이 선정돼 총 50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충무교 구간 확장 사업과 서해선 복선 전철 사업 등 국비 확보액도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해 39건 1조 1,497억 원에서 올해 63건 1조 2,922억 원으로 12% 증가했습니다.
아산시는 침체된 지역경제를 일으키기 위해 지난 1년 동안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지속적인 성장 동력 확보에 매진해 왔습니다.
특히 타 지자체보다 한 달 빠르게 중앙부처의 여러 공모사업을 따기 위해 움직여 실제로 굵직한 국책사업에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천안아산 상생협력센터와 치매안심센터, 헌혈의 집 등 시민 편의시설도 속속 문을 열었습니다. 또 18개 도시개발 사업지구 추진과 좋은 일자리 확보를 위한 산업단지 조성도 순항 중입니다.
민선 7기 아산시는 성장 속 삶의 질 향상이라는 선순환 구조를 통해 50만 자족도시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마스터 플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시장은 이어 시민과 공직자가 하나가 돼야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며 원팀을 강조했습니다. tbroad 뉴스 송용환입니다.
최근 천안 지역에서 상한 배추로 만든 김치가 학교 급식에 사용되고 있다는 소식이 제보됐습니다. 제보자는 잘못된 식재료 사용을 알리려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업체 측은 절대 그런 일이 없다며 제보자가 업체를 협박하기 위해 버리려던 상한 배추를 찍어 올린 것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상한 배추 공방 영상으로 꾸몄습니다.
작업을 하다가 다쳤더라고요. 벽에 머리를 부딪혀가지고 병가 처리해달라고 하고 나왔대요, 회사를. 14일에 되고 난 다음에 해고 통지서가 집에 와가지고 본인이 너무 놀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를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이런 행위를 할 것 같아서 제보를 제공하게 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처럼 유포를 하니까 바로 이제 주문 취소가 빗발치고 있고 이런 것을 우려할 걸 아니까 그 유포하겠다는 행위를 하면서 금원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 썩은 배추가 있다 그래서 그게 김치에 쓰이는 거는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의 대처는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밝힘과 동시에 추가적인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그 제보자와 경실련을 다음 주 중에 고소할 예정입니다.
아산 세심사에 있는 보물 불설대 보부모 은중경 목판의 보물 승격을 기념하고 그 가치를 조명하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전문가들은 은중경의 복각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7년 말 도지정 문화재에서 보물로 승격된 불설 대보 부모 은중경 목판입니다. 1545년 오응성이 한글로 옮긴 판본을 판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된 은중경 중에선 제작 시기가 가장 오래된 것으로 임진왜란 이전에 간행된 언해본의 판각 형태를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도난 우려 등을 이유로 일반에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사실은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것이 보물이 있다는 게 굉장히 경이롭고 놀랍고 참 좋았는데 확인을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 좀 시민들이 누구나 와서 볼 수 있게끔 좀 어떤 그 전시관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처럼 세심사 은중경의 가치를 조명하고 복각을 추진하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은중경의 학술적 가치가 매우 크다며 복각과 보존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중앙 및 중앙지방간에서 편찬 간행 방식에 대한 어떤 상세한 연구도 좀 도움이 될 것이고, 출판 경향과 특성을 검토해 봄으로써 또 서지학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정치사, 사회문화사적인 의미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또 어떤 측면에선 기존의 초역본으로 알려진 것보다 더 중요한 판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그게 초역본이고 이 세심사판이 그 뒤에를 이은 계보냐라는 거를 조사를 했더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두 개는 다른 판본이고 오히려 세심사 판본이 훨씬 더 중요한 판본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세심사는 이번 세미나를 계기로 은중경 복각의 필요성을 알리고 지역사회 전반으로 공감대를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tbroad 뉴스 송용환입니다.
그동안 방치됐던 세종 조치원 정수장이 문화공간으로 재탄생됐습니다. 근대 산업유산의 가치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문화까지 입힌 공간은 시민 문화예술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옛 조치원 정수장이 문화공간으로 탈바꿈됐습니다. 방치됐던 물탱크는 놀이공간으로 변했고 붉은 벽돌의 정수장 건물은 전시공간이 됐습니다. 폐산업시설을 이용한 도시재생 사업인 세종문화정원이 준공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근현대 기계식 정수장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근대 산업유산의 문화를 입힌 겁니다.
90년 이상 진행됐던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근대 산업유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살려서 우리가 이제 최대한 살려놓고 그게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거를 보존하면서 이 공간이 전체적으로 문화로 입히는 그런 작업을 한 거죠.
문화정원은 앞으로 지역 청년들의 문화예술 활동 거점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문화예술 창작부터 체험과 전시까지 시민들은 한 곳에서 지역의 문화예술을 함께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뭐 예술 생산 같은 것들을 하고 그것들을 일반 주민들이 와서 같이 향유하고 발현시킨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공간 자체는 문화를 향유하고 발현하는 공간으로서 갈 거고요.
이와 함께 세종시는 조치원 옛 한림제지 공장을 내년 상반기까지 문화창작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세종문화정원이 준공되면서 조치원 문화도시재생 사업이 서서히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tbroad 뉴스 김장섭입니다.
올해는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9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세종시 부강면에 6.25 전쟁 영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바로 백마고지 전투를 승리로 이끈 고 김종호 장군인데요. 그의 나라사랑 정신이 지역에서 다시 꽃을 피우고 있다고 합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50년 6월 25일 발발한 한국전쟁. 당시 춘천에 주둔한 육사단장이었던 김종호 장군은 조선인민군 2만 4천 명의 기습 공격을 육탄전으로 막아냅니다. 3일 동안 인민군의 진군을 성공적으로 차단함으로써 국군 주력 부대들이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고 유엔군이 증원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구사단장으로 부임해선 그 유명한 백마고지 전투에서 고지를 탈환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어려웠던 백마고지 전투도 이분이 소수의 인원으로 또 이렇게 탈환을 하셨고, 전쟁의 영웅으로서 우리 지역의 또 선배님으로서 이렇게 저희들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인 세종시 부강면에선 후학 양성에 힘썼습니다. 모교인 부강초등학교를 비롯해 인근 6개 학교의 건립을 주도하거나 자재를 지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지역에선 이러한 김종호 장군을 기리기 위해 부강초등학교 운동장 한쪽에 6년 전 흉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강면 지역에선 지난 2013년부터 김종호 장군이 태어난 5월 22일마다 탄신제를 거행해오고 있습니다. 또 김종호 장군 선양사업 추진위원회 주도 아래 전시관 건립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분의 그 기념관이나 생가 복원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폐암으로 45세의 비교적 짧은 생을 마감한 김종호 장군. 그의 충절과 애국 애민 정신은 50년이 훌쩍 넘은 지금도 고향인 부강면에서 길이 빛나고 있습니다. tbroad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해 세종예술고등학교가 개교했는데요. 내년이면 3개 학년에 모두 240명이 다니게 되는데 타 지역 학생이 절반에 이르면서 기숙사 건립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해 개교한 세종예술고등학교입니다. 현재 세종예술고 전교생 158명 가운데 절반 가까이가 대전과 청주 등 타 지역 학생이지만 기숙사는 아직 없습니다. 당초 세종예고 건립을 추진할 때 기숙사 계획도 있었지만 예산 문제로 기본 설계에서 제외된 채 학교가 만들어지면서 이후 기숙사 건립 논의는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학생과 학부모 입장에서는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아침마다 오면 시간 소비도 좀 많이 되고 집에서 늦게 나오면 좀 지각할 확률이 너무 높아져서 그냥 편하게, 그리고 연습도 여기서 늦게까지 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 왕복 2시간인 친구들도 있고 맞아요. 아무래도 길거리에 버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힘들다고들 많이.
반면 학교 측은 기숙사 건립에 반대 입장입니다. 세종 지역 학생 비중이 갈수록 늘고 있고 학교 운영을 고려할 때 아직 기숙사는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교육청 역시 기숙사 건립은 시기상조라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현재 3개 학년이 모두 운영되지 않고 있는 만큼 기숙사보다도 학생들의 진학과 진로 등 교육과정 안정에 대한 예산이 우선 배정돼야 한다는 겁니다.
다만 내년부터 3개 학년이 모두 운영되는 만큼 학교와 학생, 학부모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겠다며 기숙사 건립에 대한 여지는 남겼습니다. 내년이 되면 전교생이 240명까지 늘어나게 되는 세종예술고. 학생들의 불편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 만큼 기숙사 건립에 대한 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tbroad 뉴스 김장섭입니다.
민선 3기 세종시정이 출범한 지 1주년을 맞아 이춘희 세종시장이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를 밝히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어떤 점을 가장 먼저 꼽았을까요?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은 지난 1년 동안 행정수도 완성에 한 걸음 다가간 점을 첫 번째 성과로 꼽았습니다. 올해 정부 예산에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설계비 10억 원이 반영돼 세종의사당 건립을 위한 첫 단추를 끼웠고, 청와대가 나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지난 2월 행정안전부가 이전을 마쳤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추가 이전이 추진되는 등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기반이 마련됐다고 자평했습니다. 다만 행정수도 완성의 근본적 토대라 할 수 있는 행정수도 개헌 동력이 떨어진 점은 아쉬운 대목으로 지적됐습니다.
지난 1년은 어쨌든 다른 여러 가지 정치 이슈 때문에 개헌 이슈는 좀 묻혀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행정수도 개헌과 관련된 논의가 또 지난 1년간에는 썩 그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점.
이에 따라 개헌 전 중앙행정기관의 추가 이전과 자치경찰제의 내실 있는 운영, 그리고 지방법원과 행정법원 설치 건의 등을 통해 행정수도에 걸맞는 광역행정체계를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성과론 민선 3기 세종시정 구호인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건설을 꼽았습니다. 시민이 주인이 되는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을 만든다는 기치 아래 다양한 시민 참여 기반을 조성해왔단 겁니다.
읍면동장 시민추천제와 주민자치회를 도입해 나가고 있으며 시민참여 기본조례를 제정하고 시민주권회의를 출범시키는 등 시민이 참주인되는 자치분권 기반을 조성하였습니다.
아울러 세종형 자치분권 모델 완성의 토대가 될 세종시법 개정이 연내 이뤄질 수 있도록 국회와 적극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tbroad 뉴스 김우순입니다.
한편 tbroad 세종방송은 민선 3기 세종시정 출범 1주년을 맞아 이춘희 세종시장과 특집 대담을 진행했습니다.
이 시장은 약 30분 동안 진행된 이번 대담에서 행정수도 완성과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건설을 비롯해
좀 쌓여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지냈던 것 같아요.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KTX 세종역 신설 추진 현황 등 지역 현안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먼저 간단한 인사 말씀 좀 전해주실까요? 사실 지난해였죠. 아마 그 지방선거 때 굉장히 좀 압도적인 투표율로 이렇게 재선에 성공을 하셨어요.
이번 특집 대담은 다음 달 12일 저녁 7시 30분부터
굉장히 좀
하는 게 늘 시민들과 만나고.
tbroad 지역 채널 1번을 통해 방송됩니다. 행복도시건설청이 국내 최초로 시도되는 박물관 단지 건립 사업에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다음 달 26일까지 아이디어 제안 공모를 실시합니다. 공모 주제는 박물관 이용 활성화를 위한 편의시설 도입 방안과 운영 등에 관한 것으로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1인당 2개의 제안까지 제출 가능합니다. 참여는 국민생각함 누리집을 통해 할 수 있으며 접수된 제안은 심사를 거쳐 9월 중 당선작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한편 세종시 국립박물관 단지에는 어린이 박물관과 도시건축박물관 등 5개 박물관이 건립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